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재생에너지 대전환이 시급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는 환경보호와 에너지 안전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재 우리는 환경오염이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화석연료에 의존하는 에너지 사용으로 인해 온실가스 배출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후변화와 자연재해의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는 태양광, 풍력, 수력, 지열 등 자연의 자원을 활용하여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고 에너지 안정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 산업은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신재생에너지 발전이 미흡한 상황에 있습니다. 과도한 대기오염, 환경 파괴, 에너지 공급 위협 등의 위기에 직면하고 있으며 현재의 위기가 비단 신재생에너지 업계에 국한되지 않을 것이라는 데 있습니다. 전 산업군이 알이백 등 신재생에너지 도입 압박에 노출돼 있으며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우리나라 제품에 대한 거래선 배제 등으로 인해 어느 정도 손실을 볼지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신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 시급합니다. 전력 계통 환경 개선을 위한 발 빠른 투자와 민간 참여 허용 등 전에 없던 모험에 빠르게 나설 때입니다. 계획 입지 사업의 확대 등 전향적 정책이 없다면 현재의 난국을 타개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정부와 기업, 시민 모두가 협력하여 신재생에너지 산업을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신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은 우리의 미래를 위한 길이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선택입니다. 우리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을 구축하고 생태계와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신재생에너지 확대에 노력해야 합니다. 함께 신재생에너지에 힘을 실어 미래를 밝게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